검계 살수 이상 필요 파츠가 많다. 분명 합은 잘 치거든요? 요즘 인격에는 비빌 정도는 아니다. 저점이 높은데 고점이 낮지. 저점, 그게 코인 저점 말하는 거죠. 솔직히 말하면은 리세 우선도 거의 0에 수렴합니다. 0에 수렴. 언제 정가를 하냐를 차라리 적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만약에 호흡, 검계덱을 구성해서 놀아보고 싶다 할 때 그때 정가. 그때 정가. 검계할 수 이상 스토리에서는 일단 <laughs> 비추. <laughs> 이건 비추천하겠습니다. 이거는 스토리에 쓰기엔 부적합하다. 너무 좀 별로다. 거던에 쓰기에는 특수. 뭐냐? 검계 덱이면 즐겁다. 거굴철에서는 솔직히 못 씁니다. 그죠? 이건 비추. 검계 덱이 강제된다. 예, 이런 느낌이죠. 개화 동백 이상. 개화 동백 이상. 여러분들 의견 들어볼게요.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솔직히 침잠쇄도 하나만큼은 최강 딜뽕을 볼 수 있다. 근데 이제 요즘에 시즌4 기준 좋은 침잠 캐릭이 많이 나와서 사실 침잠을 한 번에 지워버리는 거? 좀 그래. 1스가 합을 못 친다. 맞아요. 1스가 합을 못 친다. 요것도 좀 단점. 근데도 이 스킬이 이제 진동 좀 쌓아가지고 이 스킬이 광역이 된다. 예, 요거는 장점이라고 봅니다. 저는 이 정도면 솔직히 한 3.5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3.5. 얘 초반에 있으면은 일단 광역기 이 스킬이 맛있음. 침잠덱 아니어도 1스 제외하고 합은 괜찮아. 합 괜찮. 정가 우선도는 솔직히 요즘 들어서는 그렇게 정가 우선도가 높진 않은 것 같고요. 그래도 한 3은 되는 것 같아요. 그잖아? 다른 것들에 비해서는 이것도 한 3.5는 될 것 같아. 침잠의 뽕맛을 볼 수 있는 인격이기도 하고 한 3.5, 4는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야, 조금 더 줘도 돼. 4는 줄 수 있을 것 같아. 다른 인격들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필립 싱클레어 이런 거 생각하고 한번 다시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줄법하죠. 스토리에서 썼을 때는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일반 전투, 광역기 때문에. 거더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어차피 광역기를 써야 되는데 조금 쌓아야 되는 것도 있고 저 합칠 때 1스킬이 너무 이게 좀 심해가지고 거더는 별로 추천하지 않는다. 스토리는 저는 추천합니다. 저는 스토리는 추천하고요. 거더는 솔직히 비추.
그리고 이제 거굴철. 거굴철 같은 경우에는 전략적으로 사용했을 때 진짜 빠르게 턴각은 돼. 그죠? W사 정리요원 이상이고요. 충전 인격 인척하는 파열 인격이다. <laughs> 일단 이거 확실해요. 예, 일단 이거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제 충전 지원도 받을 수 있고 파열 인격 지원도 받을 수 있는데, 코인 값이 아쉬운 상황이 1스, 2스가 1코, 2코라서 이건 조금 아쉬울 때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3스킬이 파열, 충전 사인 기준으로 네, 파열 쌓기 정말 편하게 해준다. 이거 진짜 큽니다. 진짜 이건 파열 인격인가? 생각이 먼저 들기는 해요. 성능을 발휘하려면 턴이 좀 걸린다. 근데 이거는 충전 특임. <laughs> 이건 충전 특입니다. 이 정도는 충전 특이라서 어쩔 수 없지. 예, 리세 우선도랑 정가 우선도. 리세 우선도는 솔직히 얘도 안 급해. 리세 우선도는 거의 뭐 얘도 한 1? 2? 안 좋진 않은데 좋은 인격이 많아서 밀림. 정가 우선도는 3.3. 이유인즉슨 솔직히 충전으로 써도 괜찮고, 예, 파열로 써도 괜찮음. 그 거던을 사이클을 돌리잖아요. 거던 사이클에 충전이든 파열이든 충전 덱에 있던 이상을 새로운 파열 캐릭터가 나왔어. 그러면 옮기면 돼. 충전 덱에 있던 이상을 파열 덱으로 옮겨. 그래도 상관없어. 리세 우선도가 높진 않지만 정가 우선도는 이러니 저러니 해도 충전 덱이 부족해? 파열 덱이 부족해? 그냥 서로 왕래할 수 있다. 이 점에서 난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 3.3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인격 한 개로 여덱 갔다가 저덱 갔다 할 수 있다? 이거 좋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 거던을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제 거던을 사이클을 돌리고 계시다면 문제가 없지만 사이클이 안 돌아가는 뉴비들이 있거든요. 예, 사이클이 돌아가야지 별빛도 빨리빨리 모이고 좀 쉬워지는데 그거 하려면은 요 캐릭터만 한 게 또 없다. 예, 그래서 한 3.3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스토리에서 쓰기에는 솔직히 이거는 <laughs> 비추드립니다, 저는. 아, 이게 스토리에서 예열하는 것도 예열하는 거고, 일단 코인 값이 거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는 강추. 거던은 강추. 아까 위에서 정가 우선도 때도 얘기를 했지만 파열로 가도 되고 충전으로 가도 돼. 아, 근데 거굴철은 이것도 비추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시 생각해보니까 아닌 것 같아. 합이 애매하고 파열로 쓰기엔 충전 예열이 필요함. 그러니까 이게 그거인 것 같아요. 합이 애매해서 파열로 쓰려고 충전을 예열해야 되는데 중간에 합 한 번이라도 지잖아? 그러면은 일단 충전이 밀려. 그러니까 누가 와도 힘든 거굴철이 온다면 그땐 빛날지도 몰라. 예열하고 파열의 신이 될 수 있기는 해요. 아까 써본 결과 확실히 그래. 근데 일단 이거는 있는 미래가 아닙니다. 예, <laughs> 이거는 현재로선 아니기 때문에 지울게요. 예, 일단 이 정도가 맞다. 약지 스튜던트 이상. 일단은 이 친구는 한 번 너프가 언급된 캐릭터입니다. 네, 공식이 인정한 개사기 캐릭터라고 할 수 있죠. 쉬운 조건으로 말도 안 되는 코인 값을 이 스킬로 낼 수 있어요. 더 무서운 거는 3스킬 약하지 않아. 4코인이야. 마치 3스킬을 이제 1사이클에 1스킬 3개, 2스킬 2개, 3스킬 1개가 들어있는데 얘는 마치 3스킬을 3개 가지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3스킬이 2개인 것 같음. 네, 진짜 어디 가도 1인분함. 쭉 보자면은, 자, 리세 우선도 솔직히 얘 정도가 5인 것 같아요. 5 줘도 될 것 같아 진짜. 왜냐면은 당장 썼을 때 데미지가 그냥 파바박 하고 들어감. <laughs> 파박 들어감. 이건 이제 뭐 화상, 진동 이런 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화상, 진동 등등 많으면 더 쉬움. 더 쉬워지죠. 특히 뉴비분들은 구스터프를 많이 써서 더 좋다고 봐요. 그리고 정가 우선도도 솔직히 얘 정도면은 저는 네, 5라고 봅니다. 안 쓸 이유가 없음. 모든 컨텐츠에서 괜찮은, 게다가 상시. 와씨, 미쳤다. <laughs> 게다가 상시. 와. <laughs> 자, 스토리에서 썼을 때는 저는 이게 1스킬이 3코인이라 좀 애매할 때가 있어. 정신력 0일 때. 그리고 이제 2스킬도 1코인이라서 애매하게 터질 때 있음. 애매하게 터질 때 있음. 근데 이게 약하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약하다는 의미는 X. 불쾌감이 조금 있다. 자, 거더는 네. 점수가 아니구나. 미안하다. <laughs> 이거는 그냥 그럼. 예, 그냥 그럼 정도 줄게요. 강추 드립니다. 강추. 얘만한 애가 없기는 해요. 그냥 5명 파열로 하고 얘를 넣으면 신이 됨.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어디에 타도 맛있어집니다. 키워드를 안 타고 신이 됩니다. 오히려 키워드를 써주면 더 좋아. 그래서 얘는 강추. 이래서 리세가 우선순위가 5점입니다. 네, 그래서 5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거굴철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강추드립니다. 넣고 그냥 쓰면은 따라락 하고 죽어요. 그 정도이기 때문에 오늘은 티어 쇼를 하는 게 아니지만 거의 리세 1tier. 1tier. 네. 엄숙한 애도 이상, 이제 로보토미 EGO 엄숙한 애도 이상 같은 경우에는 일단 멋지다. 그리고 침잠새도 없이도 충분히 강하게 세팅된 느낌의 침잠 캐릭터. 그리고 글자가 복잡한데 사실은 어렵지 않은 딸깍 캐릭터고 극단적으로 나비가 뭔지 몰라도 되는 수준. 그리고 이제 총알을 소모하는데 총알이 무한으로 장전될 수 있는 인격. 네, 정신력을 리스크로 사용하지만 그만큼 리턴이 맛있다 라는 뭐 고단 장점 가지고 있는, 네, 그런 인격이죠. 네, 리세 우선도는 이제 불가능하다. <laughs> 솔직히 스토리에 쓰기에도 충분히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스토리 같은 데서 이제 일반 전투 이런 거에서 쓰면 약간 불편한 점이 장전이 조금 애매할 때가 한 번씩 있긴 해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스토리에서 쓰기에 좋은 캐릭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신력 관리가 가끔 힘들게 느껴질 수 있다 생각해서 스토리만 그렇다고 생각하고요. 자, 넘어가서 거던 생각해보면 거던은 솔직히 추천은 점수를 줄 필요 없구나. 자꾸 왜 점수를 주지? <laughs> 네, 이거는 그냥 그럼 정도 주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그럼이고, 거던 같은 경우에는 거던 강추할 만하잖아요. 거던에서 얘 안 좋게 느껴진 적이 없거든요. 일단 재밌어요. 재미가 이제 어떤 재미냐, 일단 재밌다. 강해서 재밌고 멋져서 재밌고 그냥 침잠 덱에서 썼을 때 딜량이 상당히 강해요. 예, 그리고 총알을 관리할 필요도 못 느껴요. 거굴철 같은 경우에는 딜이 막 예쁘게 <laughs> 나오진 않더라고요. 거굴철에서도 제가 조금 써봤는데 안 좋진 않은데 막 그 포텐 터지는 딜량이 나온다거나 이런 상황을 만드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상대한테 나비가 이쁘게 달려야 하는데 보통 나비가 그렇게 이쁘게 잘 안 쌓이거든요. 거굴철 같은 경우에 어떠냐면요, 삼스로 세게 쳐야지 하고 킵을 하면 아래쪽에 계속 킵되잖아요. 스킬이 안 사라지게 하려면 밑에다 계속 놔야 되는데 그 상태에서 계속 쏟아보면은 <laughs> 1스킬 위에 3개 있다 막 이런 상황 오잖아요. 그러면 장전이 애매해져요. 거굴철은 살짝 그 포텐셜을 뽑기에는 조금 갸우뚱하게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그래서 엄숙한 애도 이상은 네, 요 정도로 하면 될 것 같네요. 네.